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이 관객이 없고 청중이 없다 보니까 제가 녹음한 영상을 보더라도 좀 많이 어색합니다. 어색한데 청중이 있으면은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또 대화할 수 있는 상황도 되고 하다 보면은 더 여유롭고 풍부한 어떤 그 지식과 또 여러분들의 생각도 제가 감지하면서 강의를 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 좀 어색한 부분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양양에는 주적주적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봄비가 내리고 있는데 작년 장마도 없었고 또 올 겨울에 눈이 많이 안 내려서 이 양양은 늦은 봄까지 화재 위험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봄비가 내림으로 인해서 아쉬운 점이라면은 양양 남대천의 그 벚꽃길이 한 1.5km? 1.5km 이상이 있는데 제가 엊그저께 차로 한 바퀴 돌면서 영상을 찍어 놓은 것을 올려놨습니다. 참고로 보시고요. 그 시점에 양양에서는 벚꽃 축제를 합니다. 벚꽃 축제를 하는데 일기가 불순해가지고 제대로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제가 한번 나가서 봄비와 꽃비를 한번 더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쉽기도 합니다. 워낙에 멋진 가로수길인데 꽃길 가로수길, 벚꽃길 가로수길인데 많이 아쉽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얘기가 이제 16강에 걸쳐서 잘 술을 빚어졌다고 가정을 하고, 그러면 과연 우리 전통주를 어떻게 음용하는 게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현재 각 나라의 그 대표주, 대표할 수 있는 술들은 대부분이 보면은 고유의 향미를 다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술 자체를 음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물론 브랜디나 뭐 위스키 같은 종류는 칵테일로도 많이 쓰고 있지만 그는 분위기와 상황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뭐 사케라든지 중국의 바이주, 브랜디, 위스키, 포도주, 뭐 여러 가지 술은 그 자체로 즐기기를 원하는 게 대부분의 나라의 관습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나라 술은 특징이 뭐냐면은 지게미가 있지 않습니까? 이 지게미로 인해서, 물론 막걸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게미로 인해서 이 지게미를 어떻게 조화롭게 먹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탁주, 막걸리라고 흔히 표현하죠. 막 걸러 먹는다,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표현도 있는데, 그냥 저는 막걸리라는 표현보다 농주 내지는 서민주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일단 막걸리로 통용이 되기 때문에 막걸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막걸리는 <clears throat> 지게미가 가라앉고 이곳에 맑은 술이 이제 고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드실 술이, 냉장고나 기타 이제 술을 보관하다 보면은 밑으로는 지게미가 가라앉고 위로 맑은 술, 첫 번째 맑은 술이죠. 맑은 술은 약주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맑은 술을 따라 드시다 보면 여기에 지게미와 맑은 술이 혼탁된 술이 나옵니다. 이것이 막걸리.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지게미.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술을 마셔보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약주는 좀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이 한 병의 술을 가지고 맑은 술 막걸리를 한번 음용을 해보시고, 두 번째는 따르다 보면은 지게미와 맑은 술이 섞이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막걸리로 생각하고 한번 드셔보시고, 또 마지막에 이 지게미가 가라앉아 있는 부분을 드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이 지게미에 대해서 사람들이 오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막걸리를 마시면 트름이 나온다든지 또는 그 장이 불편하다든지 이런 얘기를 흔히 하시는데, 물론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이 탄산가스 80에서 90% 정도의 발효를 완성된 상태로 유통을 시키다 보면 이게 이곳에 탄산가스가 차게 됩니다. 이 탄산가스로 인해서 드라이한 맛은 느낄 수 있겠지만은 이 탄산으로 인해서 거북하다든지 트름이 나오는 것이지, 일반적으로 전통주라 하면은 탄산을 채우지 않고, 그러니까 80% 미숙성 발효된 상태에서 유통하는 게 아니라 완전 숙성 발효된 상태에서 유통이 되기 때문에 탄산이 없습니다. 탄산은 CO2죠. 탄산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마셔도, 물론 많이 마시면은 취하겠지요. <laughs> 많이 마셔도 거북함이 없는데 이 지게미를 먹다 보면은 트름이 나오고 거북함 때문에 <clears throat> 막걸리는 나한테 안 맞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정말로 그것은 오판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지게미 안에는 효모는 사멸해 가지고 쭉정이만 남아 있겠죠. 특히 효소, 여러 가지 뭐 유기산이라든지 비타민이라든지 미네랄이 많이 있지만은 특히 효소가 풍부합니다. 효소는 상대 기질을 변화시키고 본인은 변하지가 않는 게 효소라겠죠. 이 효소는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소화효소제입니다. 소화효소제. 물론 당분해도 시키고 여러 가지 뭐 화학적인 변화도 일으키는데 이 지게미는 말 그대로 효소입니다. 효소라면은 소화작용이 너무 좋겠죠. 트름이 나올 수도 없겠죠. 위에서부터 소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잘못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지게미를 드시면은 속이 거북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건 정말로 오판입니다. 이 지게미 안에는 뭐 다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거는 차체로 접어두더라도 이 효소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특히 변비 걸리신 분들이라든지 외려 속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지게미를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지게미는 그만큼 영양가도 많고 소화 촉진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지게미에 대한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그 부분은 불식을 시켜야 됩니다. 물론 이게 85%, 85에서 90% 발효가 덜 된 상태로 출고시켰을 경우에 탄산은 당연히 찬다는 것은 여러분들은 배웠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막걸리를 먹었을 때 뭐 트름이 나온다든지 속이 거북하다든지 이 얘기는 우리 전통주에서는 표현을 하면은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막걸리는 맑은 술 한번 마셔보시고 지게미와 맑은 술이 혼입되어 있는 막걸리를 한번 마셔보시고 그 다음에 지게미까지도 마셔보시면은 세 번에 걸쳐서 음용할 수 있다. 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요 지게미 부분입니다. 지게미. 이 부분은 우리 전통주는 대부분이 탄산을 채우지 않습니다. 발효를 완전 발효시키기 때문에 탄산가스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번에 걸쳐서 술을 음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 요게 1번이고요. 두 번째가 약주입니다. 약주.
이 약주 부분은 전통주를 빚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부분입니다. 술은 잘 만들어 놨는데 이 약주에 넘어가게 되면은 지게미가 없게끔 맑은 술을 걸러야 되는데 이 방법이 쉽지가 않습니다. 또 그러다 보면은 법정 로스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약주 부분에 대해서 약주와 이 탁주 부분에 대해서 로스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에 법적인 문제를 거론하면서 뭐 국세청이라든지 식약처에서 그것은 아니다 반론을 제시 못하도록 한번 제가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약주 같은 경우는 맑은 술이기 때문에 부재료를 탈 수 있습니다. 단 가급적이면은 18도 정도에서 타는 게, 부재료를 섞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담금주를 담을 때도 시중에 파는 그 소주가 일반적으로 32도입니다. 16도라든지 뭐 19도 이 정도를 담금주를 담았을 때는 빠른 시간 내에 섭취를 하는 것이 맞고, 장기간 보관, 약성을 충분히 우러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18도 이상 되는 약주에 침출시켜서 드시라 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흑마늘 같은 경우는 이틀이면 새까맣게 우러나옵니다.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이 막걸리에 침출시켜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은 가급적이면은 이 막걸리에는 지게미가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지게미와 부재료가 섞임으로 인해 가지고 술맛이 전혀 아닌 것으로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약주에다가 부재료를 넣어서 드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재료라는 것은 초근목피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어떤 것도 괜찮은데 가급적이면은 제가 초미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가지 이상을 복합하지 마라. 한 가지 이상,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를 동시에 침출시키지 마라. 왜 그러냐면은 술이라는 것은 물론 약성을 침출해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고유의 술맛을 느끼면서 드시는 것도, 음용하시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약주의 특이한 점 한 가지는 맑은 술이다 보니 향미가 풍부하게 내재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케 같은 경우는 따뜻하게 따뜻하게 해서 드시는 게 대부분이죠. 겨울에 특히. 물론 여름에는 차게 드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약주도 마찬가지로 중탕에서 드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중탕이라는 부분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끓는 물에 위에 이종의 용기를 얹어서 끓는 물로 인해서 데펴지도록 하는 게 중탕인데, 이 중탕을 해서 드시면 약주는 정말 좋습니다. 사케 이상으로 풍미가 살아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흑팀누룩 코지로 술을 빚기 때문에 복잡 다양한 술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 단지 술맛, 맑고 깨끗하고 청아한 술맛의 느낌을 받을 수 있을지언정 고급지고 복잡 다단한 맛은 낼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중탕에도 약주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약주를 중탕하실 때는 가급적이면은 끓는 물 위에 주전자를 올리고 뚜껑을 꼭 덮으시라. 그리고 주전자의 꼭지로만 수증기가 나갈 수 있도록. 왜 그러냐면은 향을 가두기 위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약주도 일본 사케와 마찬가지로 중탕에서 따뜻하게 드셨을 때, 특히 감기 몸살이 왔다든지 또 몸에 그 신체가 좀 부자연스럽고 하여튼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몸이 안 좋은 상태였을 때 약주로 중탕해서 드시면은 몸이 풀리고 노곤해지면서 잠도 잘 옵니다. 그래서 신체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든지 또 불면증이 있을 때, 이때는 약주를 중탕해서 드시면은 상당히 좋더라. 이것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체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몸이 안 좋고 좀 뭐랄까 컨디션이 좀 불편한 경우에 이때는 약주를 중탕해서 먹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술은 말씀드린 바대로 일본의 그냥 술, 청하고 맑고 깨끗한 술보다는 우리나라 술은 성분이 복잡 다양합니다. 그 술을 따뜻하게 맑은 술로 드셨을 때 정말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우리나라 술은 여러 가지 음용하는 방법이 있겠지만은 이렇게 세 번에 한번 걸쳐 드셔보시고, 약주 같은 경우는 부재로 침출도 가능하고, 부재로 침출할 때는 가급적이면 한 가지 이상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고, 중탕해서 드셨을 경우에 컨디션 회복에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강의 내용 중에서 이 지김이 부분, 술을 드시는 분들이 오판하고 있는 부분이 이 지게미 부분인데, 이 지게미 부분은 결코 전통주는 그렇지 않다. 이 말이 오늘의 결론인 것 같습니다. 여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뭐 탄산수를 넣어서 드시고 또 향미가 있는 것을 추가적으로 넣어서 칵테일로 드시고 물을 타서 드시면서 알코올 농도를 본인이 조절하는 방법도 있겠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저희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세 번에 의해서 마시는 방법과 약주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드셔보시면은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laughs>